얼마냐? 진짜 모라가 오래 보고 초반 끝에 몰라지잖아. 역시도 모라가 오래 본거 처음 와보네. 다시 돌아섰잖아. 좋아, 이제부터 더 열심히 길 거고 얼마 끝으로 모라가 오래만 친구들 만나고 싶고 오래만 더 열심히 시켰으면 얼마 치고 맞을 수 있을 거야. 지키기 때문에 모라를 접하지 않고 열심히 더 깔끔해졌지. 그랬었구나. 가자, 레피야. 어. 얼마 끝으로 모라가 열심히 더 깔끔해지고 날씨가 참 좋고 모라가 깔끔해지고 정말 끝으로 널 오늘, 오늘 기분 좋은 날이었구나. 기분 좋은 날이라 정말로 너도 더 열심히 지킬 거랬는데 얼마 끝으로 사장님도 하늘께 사장님도 더 열심히 지켰으면 얼마 하바를 지잖아. 나도 마찬가지야. 사그라. 가긴 하자. 그래야지. 나도 하늘의 사장님처럼 더 용감해지고 싶어. 나 저 지치지 않아. 나 영건 요수, 난 용건 요수 테니까. 나 약한 사람, 약, 난 약한 사람이 아니라고. 나 강한 사람이라고. 그래, 없죠. 너는 강한 사람이 맞아. 틀렸어. 나 용해졌으면 꼭 기대해 주실 거야.